어딨냐? 저 원색깔이잖아요. 그죠? 저것보다 살짝 연한 수준? 아, 그래도 그런 건 좀 꿀이었는데. 노말 하나씩 쟁기는 거. 난 뭐 진화했다면 스킬 다 원하는 스킬 거의 안 떠서 저는 거의 있어야 된다고 보는데, 이런 게 이제 1호 떴으면 대박이죠. A급이네요. 또 초코바 하나 야물딱지게 먹고, 커피 하나 사고, 그러면 되겠다. 어서들 오시고, 꼬마돌이 주변을 서성이기만 하고 이렇게 도망쳤다고 계속 떠. 가면 진짜 도망쳤어. 아씨, 뭔가 많은 것 같은데 계속 맴도네, 내 주변을. 아, 나 씨. 가면 없고 가면 없고 또 이쪽 오면 또 있다 그러고. 아우, 지금 거의 술래잡기 하고 있는데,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나잡아봐라랑 술래잡기. 굉장히 싫어합니다. 여자친구가 나잡아봐라 헤어지자. 더 이상 못 만나겠다. 바로 헤어져야 돼요. 아셨습니까? 아, 제일 싫어. 보물찾기 뭐 이런 거. 아주 싫어. 지긋지긋해. 맨날 지금 숨바꼭질 중이야. 또 어디 있지? 어디 있다는 거야? 잠깐만, 여기? 잠깐, 일단 여길 들렸다가, 아, 너 말고. 아이씨, 너 나와. 에이씨. 풀이죠? 냉동빔. 폭풍도 뭐 나쁘진 않다고 봐요. 신규 스킬로 줬는데, 자속과 상성으로 때려 맞출 수 있는 풀타입이긴 해요. 뭐 얼숨 폭풍도 풀 저격으로는 쓸 수 있는데, 그래도 뭐 얼음 하면 뭡니까? 용잡이죠.
용잡이어서 뭐 레쿠자 어찌됐든 뭐 이로치 추가돼서 재탕 이벤트 할 거니까 아무래도 뭐 아시다시피 피해봤자 아프기 때문에 2차징 냉동빔으로 쓰는 게 좋죠. 문학으로 빠지고요. 아씨, 월미도 한번 가야겠다. 안되겠다. 어! 이로치다! 역시 황금 잉어킹 장인이네. 네? 나오라는 가디랑 금잔디랑 금덩이 꼬마돌이랑 이런 건 안 나오고 말이야. 어? 그래도 뭐 잉어킹은 사랑이죠. 월미도에 반응했구나. 월미도 간다니까 또 말 끝나기 무섭게 나왔네. 그건 맞지. 그건 맞지. 월미도 간다고 하자마자 나오네. 아씨. 루트가 너무 안 좋아. 개체는? 오, 이 정도면 선방했다. 여러분. 강충이 방어가 15, 방어 15급, B급. 지렸어. 아, 좋았어. 그래도 하나 보고 먹었고.